저는 타악기를 중심으로 여러 예술 활동을 하고 있는 진유영입니다. 저는 주로 악기 소리 혹은 사물의 어떤 소리들, 그리고 버려져 있는 쓰레기들, 그 물성이 가지고 있는 소리에 굉장히 감동을 받고 그 물성이 가진 소리를 만들어내고 찾아내는 과정에서 굉장한 즐거움을 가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소리로 세상을 바라보는 이 시각을 내 주변 이웃분들도 한번 경험해보면 어떨까. 그러면은 이 예술 활동이 좀 더 쉽게 느껴지시지 않을까. 이런 마음에서 프로그램을 만들었고, 개개인 우리가 사람이 다 다르듯이 각자가 가진 삶을 소리로 표현해보는, 그래서 퍼포먼스를 창작을 하고 악보를 쓰고 하얀색 뭐 어떤 것도 다 소화할 수 있다. Singing bowl이라는 악기를 활로 긋는 그 과정이 있었는데, 악기와 내가 활을 통해서 대화를 하고 있다, 이런 거를 정말 구체적으로 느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순간 작년이었나? 작년, 재작년에 먼저 세상을 떠난 남편과 악기 주파수로 대화를 하는 것 같다고 하셨었거든요. 그 순간이 아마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독심술! 수업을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얻은 것은 열린 시각. 저는 주로 공연을 하기 때문에 무대 위에서 저한테 집중을 하고, 그런데 이 예술교육 과정은 계속 예술을 전공하지 않은 보통의 분들과 대상으로 소통을 해야 되거든요. 제 개인 활동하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될 거고, 다른 예술교육 프로그램을 만드는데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술가로서 나의 삶을 가장 가까이 공유할 수 있는 통로. 네, 제가 하고 있는 활동 분야가 주로 현대음악이고 뭐 나아가서 뮤직티아터 퍼포먼스 이런 장르인데, 많은 분들이 쉽게 이렇게 접근하다 한다거나 쉽게 재밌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장르가 아니에요. 그런데 저는 제가 하고 있는 게 굉장히 재밌다고 느껴지고 한 번만 보시면 더 보고 싶다고 생각이 드실 것 같다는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나 이런 거 해요. 이거 재밌어요. 같이 해볼래요? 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는데, 예술교육이라는 어떤 이 플랫폼을 통해서 정말 제 삶과 저의 예술 활동을 가장 가까이에서 일반 분들에게 소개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한번 해보니까 어떤 식으로 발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구체적으로 들어가지고 지금처럼 공연 열심히 하고요. 참여자가 성인이었다 보니까 다른 연령대와도 함께 해보고 싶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린이를 위한 예술교육 프로그램도 한번 열심히 만들어서 활동해볼 예정입니다. 야, 나인을 합친 야인. No도 아닌 yes도 아닌. Let's play 'em!